어제는 하루 종일 들이붓더니 오늘은 거짓말처럼 화창한 호치민 로컬 아파트의 정겨운 풍경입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국제 결혼한 지 햇수로 4년이 훌쩍 넘어갑니다. 아내와 연애할 때 호치민 근교 여기저기 여행 다니며 함께 했던 5년 넘게 타고 다닌 오토바이. 요즘은 먼지 쌓여있는 날이 더 많습니다. 한국 라이더분들은 해가 멀다 중고로 팔고 또 새 오토바이로 바꾸지만 저는 성격 탓인지 이미 정이 들어 쉽게 팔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늘어나는 키로수, 연식에 감가상각 생각하면 파는 게 똑똑한 거겠지만 정이란 게 이렇게 무서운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이야기 하려던 게 아닌데 아내와 결혼 기간 이야기하다가 옆으로 샜네요. 아무튼 제게는 아내를 생각하면 한켠에 미안함이랄까? 밀린 숙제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코로나 때는 조심한다는 핑계로, 이전 직장 다닐 때는 아껴서 집장만 한다는 핑계로, 실직하고 나서는 상황 좋아진 후에라는 핑계로, 그렇게 한국 남자한테 시집온 나의 아내는 남편의 나라에 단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제게는 미뤄둔 오랜 숙제 같은 아내의 시댁 방문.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5년이나 미뤄둔 숙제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처음이라 아내 초청 비자는 영사관에서 처리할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비자센터에 한국 사람보다 베트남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챙겨온 서류도 많고 정신 없을 것 같아서 내부 촬영은 패스합니다. 이래저래 아내 비자 신청 접수 잘하고 돌아가는 길. 헌데 그거 아시나요? 이번에 저는 재외국민 배우자 초청 비자를 신청했는데 이게 아내가 개별로 신청할 수 있는 여행 비자보다 이런 류의 가족 비자 승인이 훨씬 까다롭다고 합니다. 종종 뵙는 구독자분이 계신데 그분도 최근 연애로 국제결혼하셨거든요. 한국에 예식장 예약해놓고 베트남 아내분 비자 승인이 안 돼서 결혼식까지 취소하시고 손해를 많이 보셨더라고요. 연애 결혼한 국제부부 입장에서 납득이 가지 않는 행정 현실인데 이런 상황들을 굳이 이해하려고 해보니 이유는 하나뿐입니다. 인생 정답 없고 국제결혼 이유도 저마다 다른 것이 맞는 거지만 대한민국 국민의 배우자에게 내어주는 비자 승인 확률만 봐도 확실히 믿을 수 없는 국제결혼이 많다는 결론.
솔직히 며칠 만에 시골리고도 잘 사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게 뭐 러시안 룰렛 따로 없는 결혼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시부모님과 영상통화하며 눈시울 붉히는 베트남 며느리가 한국 가서 영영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남편 고향 한번 방문하는 게 이리 힘든 일인가 싶습니다. 저희 아내 비자 승인 결과는 다시 올리겠습니다. 정신없이 며칠이 흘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 호텔 뭐지 여기가? 뉴월드 사이공 왔어요. 5성급 호텔이네요.
저도 40 넘고 언젠가부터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가는 듯합니다. 정신연령은 그대로인데 중년이 되었다는 게 가장 먼저 체감되는 것은 하루가 달리 찌뿌둥해져가는 예전 같지 않은 관절보다 시간만은 예전보다 확연히 빨라졌다는 느낌? 지난번에 시골 가셨던 장모님이 다시 호치민으로 컴백하셨습니다. 이번엔 장인어른은 함께 오시지 않으셨는데요. 지난번에도 장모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모처럼 주말에 시내로 나들이 나왔습니다.
호텔까지 오셔갖고 호박씨 까드시는 장모님 집에서 가져오셨어요. 이거 호텔에서.
부끄러움은 아직 시집 안 간 처제의 몫입니다.
예, 지금
오랜만에 행복한 영상입니다. 요즘 마흔을 관통하며 시간이 점점 더 빨라질 생각을 하니 아내와 보내는 이런 일상이 점점 더 소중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요즘 저는 유튜브 영상 제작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이렇게 몇 년 해보니 생각처럼 되지 않는 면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나름 유튜브에 영상 오래 올린 사람이다 보니 유튜버들의 프레임 너머 수고스러움이라고 해야 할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그런 비하인드가 보입니다. 녹화 버튼을 누르고 앵글 확인하고 이상하면 다시 찍고 중간중간 카메라 옮기는 모습을 떠올리다 보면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이 어쩜 그렇게 완벽하게 담을 수 있나, 저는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가령 이유 불문 슬퍼하는 아내의 심경을 인터뷰한다든지 그걸 또 완벽한 구도로 찍어내거나 아내가 깜짝 발표하는 임신 테스트기 받아보는 그 감격의 순간을 절묘한 타이밍에 담아낸다든지, 진짜 영상 촬영해본 사람들은 그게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 좋게 얘기하면 부지런한 거거나 저 역시 흔히 말하는 유튜브가 인생 순간들을 마주할 때 어떻게 영상에 담을 수 있을지 시뮬레이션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선택은 항상 제 손에 카메라가 돌아가는 럭키한 순간이어도 카메라 잠시 내려놓고 눈앞의 아내를 꼭 안아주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유튜브로 성공하긴 글러 보잘것없는 부부 이야기 지켜봐 주시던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